반갑습니다. 금일 리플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지난 영상을 복귀하기 전에 비트코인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이 두 가지의 관점이 있습니다. Leading diagonal로 올라간다 라는 관점이고요. 이 관점은 팔십육 점 일 케이를 다시 한번 돌파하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특정한 되돌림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 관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구간에서 삼각 수렴이 나온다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수렴이 나오게 된다면 지금 구간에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만들고 상승하는 관점, 이렇게 두 가지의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리플 같은 경우는 우선적으로 아직까지 육일팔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올라온 파동이 impulse로 checking이 가능하고, 지금 구간에서 제가 더블유엑스와이로 이렇게 카운팅을 했죠. 그래서 이중 지그재그가 다 나왔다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지금 반등하는 파동의 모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이게 충격파가 나올지 아니면 조정파가 나올지 지켜봐야 할 것 같다. 근데 비트코인 따라서 알트코인들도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우선적으로 직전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저는 꽤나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랑 똑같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가 올라오는 파동에서 고점을 여기 만들었죠. 여기를 재돌파한 다음에 조정이 오더라도 되돌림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아니면 이 구간에서 수렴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둘 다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최악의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뭐 고점도 못 뚫고 제가 생각하던 수렴의 그 직전 저점도 이탈을 했다라고 보면 이 구간은 그래도 지켜주고 올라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냥 쭉 조정이 온다라고 하면 여기 이천칠백사십 원 부근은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는 매매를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 일단은 이 고점을 뚫는지 아니면은 나왔던 이 직전 저점을 이탈하는지를 보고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똑같이 리딩으로 보고 있다. 고점을 뚫더라도 조정이 오면 되돌림 구간을 찍어보고 분할을 매수할, 분할 매수를 진행할 것이고, 두 번째는 수렴하는 관점, 여기서는 수렴 모양이 만들어진다면 돌파하기 직전에 잡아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두 개 다 아니다, 그리고 떨어진다 라고 보면 이 구간은 지켜주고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매수가 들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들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무조건 분할로 진입을 해서 알트를 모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제가 이런 구간에서는 진짜로 매집하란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신 분들이라면 시드를 다 지켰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도전해야 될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칠십사 점 삼 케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매수를 못했지만 제가 칠십사 점 팔 케이 구간에서는 현물을 매수를 했다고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원하는 알트코인들 분할로 지금 진입한 상태고요. 저는 더욱더 계속 모아갈 거기 때문에 일단 비트코인 추세를 지켜보고 제가 특별한 추세가 나오게 된다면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서 브리핑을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브리핑들을 채널 안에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